네, 그럼 오후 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포럼 오후 세션의 사회를 맡게 된 THE CSR ESG 연구개발팀 유담실입니다. 이렇게 저희와 함께 자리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리며 마지막 세션까지 준비된 강의와 네트워킹 시간 통하여 유익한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랍니다. 공급망 이에스지를 주제로 한 이번 세션에서는 산업별 리더 분들로부터 이에스지 경영의 현 주소와 미래 전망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발표는 로이드 인증원 배익환 실장님께서 공급망 이에스지 규제 강화에 따른 협력사 리스크 관리 방안을 주제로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로이드 인증원에서 사업 개발실을 담당하고 있는 배익환 실장님은 로이드 인증원, 디엔브이, 에스지에스 등의 글로벌 인증기관에서 약 십육 년간 근무하면서 다양한 국제 인증 프로그램과 글로벌 공급망 지속가능성 인증 프로젝트 등을 수행하셨습니다. 실장님을 앞으로 모실 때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로이드 인증원의 배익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식사 맛있게 하셨죠? 예. 어, 정말 귀한 분들, 그 다음에 소중한 정보가 있는 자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식사를 하면서 저도 질문도 많이 드리고, 어, 좋은 말씀도 많이 들었는데, 어, 그 넛지라는 책 혹시 아시죠? 그래서 예, 넛지라는 책을 보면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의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작은 변화는 환경에서부터 나온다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좋은 음식과 함께 또 좋은 분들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어, 상당히 좀 뜻깊은 시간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또 제가 짧게나마 어, 제 시간을 이렇게 마련해 주신 어, 정세호 대표님 그리고 THE CSR 어, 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 공급망 이에스지 규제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이제 글로벌 브랜드사들이 어떤 방법으로 어, 리스크 관리나 실제 어, 운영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내용으로 보시면 이제 사실 두 가지 파트인데, 어, 최근에 공급망에 좀 주목할 만한 트렌드 열 가지를 조금 준비를 해봤고요.
어, 그걸 바탕으로 사실은 이제껏 이야기 나눴던 ESG 관련된 지식이라고 하면 무엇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우리한테 다가올 미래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텐데 사실 이거를 어떻게 해야만 우리 어, 현업에서 제한된 자원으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가? 이런 고민들을 사실은 좀 많이 하실 걸로 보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그 how에 대한 방법을 저희가 갖고 있는 어, 플랫폼 어, 서비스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가장 걱정되는 게 이제 시간인데요. <laughs> 한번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지킬 수 있도록 좀 시나리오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첫 번째 어, 가장 큰 이슈는 역시 코로나입니다. 현재 코로나가 여전히 이제 진행 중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다들 느끼시겠지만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그 달라졌던 것들 중에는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 달라졌고, 그다음에 해외 출장에 대해서 아니면 뭐 업무상 아니면 우리가 여가를 통한 뭐 여행이나 이런 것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비용이 어, 항공료나 뭐 출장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아진 것도 어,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요. 뭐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제 코로나 어, 확진을 어, 되고 있고, 뭐 올해 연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New normal이라고, 새로운 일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전에도 코로나가 있었고 지금도 있고 예, 이후에도 계속 있겠지만 우리는 이미 어, 적응을 해가고 내 가족이 코로나에 확진이 돼도 지금은 그렇게 놀래거나 전화를 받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이러한 new normal에 대해서 우리가 어, 준비가 돼 있는가? 반대로 과거에 우리가 익숙했던 기존의 방식대로 어, 돌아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가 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그래서 봤을 때 이미 경험하셨던 것 중에 어, 봉쇄 정책을 아주 강력하게 하고 있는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문을 해도 물건이 넘어오지 않고 공장이 중단되고 사람들이 갇히고 하는 일들을 이젠 일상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코로나 이슈가 전체 어, 글로벌 공급망에 차지하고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로서는 큰 이슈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이제 전쟁하고 분쟁인데요. 동유럽하고 미얀마에서는 현재 전쟁과 내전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안한 정세가 사실은 우리가 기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큰 리스크입니다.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문제 때문에 사실 식량이 부족하거나 원재료가 부족하거나 에너지 문제가 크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이 전쟁의 문제는 좀 정치의 영역까지도 연결이 돼 있어서 어, 최근에 뭐 이탈리아, 헝가리, 폴란드, 터키, 브라질 같은 경우는 극우 정당이 어, 정권을 어, 두가 아, 나타내고 있는 것들 보이면 사실은 그런 얘기도 합니다. 신냉전 시대가 다시 시작되는 건 아니냐. 그렇다면 우리가 전 세계의 협력업체 아니면 우리의 사업장들을 갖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이슈 또한 중요하게 어, 생각해야 될 상황이라 어, 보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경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경제가 사실은 좋아질 것을 기대를 했죠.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고 나면 다시 회복을 하겠다. 근데 최근에 경제 전망을 보면 내년 뭐 중반까지 최대한 하락이 예상된다는 게 이제 대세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요 와중에도 이제 전쟁이나 여러 가지 에너지 시장 불안으로 인해서 유럽에는 에너지 가격이 거의 전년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고 합니다. 아마 주유를 할 때마다 그 기름 가격이 이렇게 올랐나 깜짝깜짝 놀라는 건 저만 그런 건 아닐 걸로 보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경제 상황에서 우리가 ESG 경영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경영자의 입장에서 우선순위가 과연 어, 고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에스지는 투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이에스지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우리는 우리가 ESG 경영을 하는 것이 우리 공급망과 협력업체를 위해 투자를 하는 일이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과연 우리 생존이 중요한 마당에 이런 투자가 과연 어떻게 늘어날 것이냐 아니면 줄어들 것이냐, 과연 어떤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가져가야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이 한 가지 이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기후변화는 이제 이미 이제 현실이 돼 있고, 기후변화에 관련된 이제 온실가스에 대한, 어, 감축 노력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탄소 국경세로 표현이 되는 이제 법적으로 규제하는, 어, 세금을 물리는, 어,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제 넷 제로를 목표로 하고 계시고, 단순히 우리 회사에 해당하는 뭐 스코프 원이나 스코프 투뿐만 아니라 스코프 쓰리까지 우리 전체 공급망에 관해서 우리가 의미 있는, 어, 노력을 하겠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어, 책임 있는 소싱 프로그램을 가동하겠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데요. 자, 과연 그렇다면 이것이 아주 현장 수준의 협력업체들까지 같은 수준의, 어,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과연 준비가 돼 있는가 하는 것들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